시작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정석코딩 4기 푸드웨어 쇼핑몰 SHUSHU 프로젝트의 발표를 맡은 방채민입니다. 네, 목차를 보면서 프로젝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프로젝트 소개, 프로젝트 규모 및 구조, 다음으로 프로젝트 시연, 네 번째로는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겪었던 어려움과 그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했는지에 대해 공유하고 팀원 소개를 마지막으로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신발을 중심으로 한 쇼핑몰 슈슈를 기획하였습니다. 슈슈는 프랑스어로 신발을 의미하는 chaussures 발음에서 따온 이름입니다. 더불어 슈슈는 프랑스어에서 마음에 들어하는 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두 가지 의미를 결합해 저희는 고객들에게 단순히 신발만을 판매하는 것이 아닌 감성과 새로운 경험을 함께 제공하고자 하는 의지를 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개발하면서 참고한 벤치마킹 사이트입니다. 사용자 측면에서는 크림, 폴더, 오뚜기몰을 벤치마킹하였습니다. 관리자 측면에서는 카프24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참고하였으며 두 쇼핑몰을 통해 업무 프로세스를 배우고 저희 쇼핑몰에 적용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SHUSHU 프로젝트는 총 4명의 팀원이 5월 30일부터 8월 6일까지 총 69일, 하루 평균 14시간씩 총 966시간 동안 작업하여 완성한 프로젝트입니다. 네, 프로젝트 전체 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 3주간은 ERD 설계에 집중하였는데요. 이후 1차 개발을 2주 동안 진행하였고 그 뒤로는 2일간의 테스트 및 보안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2차 개발 4주, 테스트 보완을 2일로 프로젝트를 마무리하였습니다. 네, 총 정리를 하자면 저희 팀은 설계 21일, 개발은 48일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프로젝트에 사용된 기술입니다. Frontend에서는 기본적인 HTML, JavaScript, jQuery를 사용하였고 Sass를 사용하여 CSS의 재사용성과 가독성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관리자 화면은 Bootstrap을 사용하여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리드 라이브러리인 Tabulator와 data tables, 캘린더 라이브러리 date picker를 사용하여 사용자의 편의를 극대화하였습니다. 그리고 backend 측면에서는 자바와 Spring Framework를 핵심으로 사용하였으며 데이터베이스로는 MySQL을 선택했습니다. 또한 TDD를 위해서 JUnit 4를 사용했고 결제 시스템은 포트원 API를 통해 구현하였습니다. 저희 팀은 프로젝트 진행에 필요한 도구들도 다양하게 활용하였는데요. IntelliJ와 VS Code를 주요 IDE로 사용하였고 노션을 통해 프로젝트 일정 관리, 문서 작성과 같은 프로젝트의 전반적인 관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스토리보드는 Figma, ERD 작성에는 Draw.io를 활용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프로젝트를 분석해주는 CLOC를 이용하여 저희 프로젝트를 분석해보았습니다. 총 파일 수 310개, 총 라인 수 약 4만 줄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동안 저희 팀은 총 768회의 commit을 진행하였습니다. 이 commit 수는 단순히 숫자를 늘리기 위한 무의미하고 빈번한 commit이 아닌 기능 단위라는 기준을 정하고 그 기준대로 commit을 하였으며 저희 팀이 많은 기능 개발에 의한 결과입니다. 또한 저희 팀은 commit 시 일관성과 협업의 용이함을 위해 commit convention을 정하고 지켜나갔습니다. 네, 저희 데이터베이스는 총 42개의 테이블과 575개의 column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테이블들은 크게 회원, 주문, 상품, 게시판 이렇게 4개의 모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 프로젝트의 규모와 구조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프로젝트 시연 전에 저희 프로젝트의 핵심 중 하나인 구매 시스템 흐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에서 고객이 주문을 시작해서 배송이 완료되기까지 전체 과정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팀은 분석 설계 단계에서 실제 쇼핑몰 업무 프로세스를 이해하기 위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와 카페24에 직접 가입해 상품을 올리고 두 플랫폼에서의 구매 프로세스를 직접 경험하면서 업무 프로세스를 분석하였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저희는 단순히 기술적인 구현 능력뿐만 아니라 실무의 복잡한 비즈니스를 이해하고 이를 코드에 녹여내는 능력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SHUSHU 프로젝트의 구매 시스템 프로세스를 간략히 살펴보았습니다. 네, 이제 라이브 시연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젝트 시연을 진행해 주실 한기선님께 마이크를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SHUSHU 라이브 시연을 맡은 한기선입니다. 회원가입 기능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고 그 다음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홈 화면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슬라이드 배너를 통해 진행 중인 이벤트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 중에 이벤트 중인 나이키 배너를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공지사항으로 이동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이 글의 하단을 한번 보겠습니다. 공지사항의 다음 글과 이전 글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전 공지사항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동 또한 잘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다시 한번 홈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배너의 아래를 보면 판매순, 추천순, 그리고 최신순으로 저희가 전시 상품을 했는데요. 또 그 아래 footer에는 이 쇼핑몰에 대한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상품을 한번 구매해 보겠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여러 기준으로 정렬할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요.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또한 왼측에 스니커즈 카테고리에 속한 전체 상품이 보여지고요. 총 개수는 63개 카운팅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뉴발란스 신발이 마음에 드는데요. 한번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해당 상품의 상세 페이지로 들어왔습니다. 총 버튼이 4개가 있는데요. 상품 후기 버튼을 클릭해서 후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러 가지 리뷰가 있는데요. 리뷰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전투용으로 신으려고 구매했습니다. 추천드립니다. 배송이 별로인 거 말고는 디자인이나 내구성은 좋은 것 같아요. 리뷰를 보니 꽤 믿음이 가는데요. 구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이즈 선택은 220으로 하고 저희 팀은 4명이기 때문에 4개를 구매하겠습니다. 보시면은 팝업 창에 최대 구매 수량은 3개라고 하는데요. 아쉽지만 제 것만 구매하겠습니다. 장바구니는 로그인을 한 회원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로그인을 하지 않아서 로그인 페이지로 이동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한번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로그인을 했는데 보이지 않던 적립 정보에 1%라고 변경된 것이 보이는데요. 이제 배송 정보 옆에 물음표 버튼이 하나 있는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배송 안내에 대한 레이어 팝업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저희 쇼핑몰은 5만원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을 진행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사이즈는 220으로 하고 수량은 1개로 해서 장바구니에 담겠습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 장바구니로 이동했는데요. 좌측에 보시면 전체 체크박스를 해제하고 금액이 0원이 되는 것을 확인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부츠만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금액이 적용이 되고 상품 금액이 5만원 미만이기 때문에 배송비가 3,000원이 추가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제 뉴발란스 운동화를 체크를 해서 배송비가 0원이 되는지 확인하겠습니다. 네, 5만원이 초과돼서 배송비가 0원인 것을 잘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에 화면을 보시면 수량 버튼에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이 있는데요. 플러스 버튼에 과하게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금액이 바로바로 적용이 안 되는 걸 보셨나요? 과도한 이런 클릭은 서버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자바스크립트 debounce를 적용해서 0.3초 이상 이벤트가 발생하지 않을 때만 서버에 요청이 가도록 했습니다.
또 상품을 보니 다시 보니까 아딜렛 클로그 상품이 별로인데요. 삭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다 정했으니 상품을 구매해 보겠습니다. 결제 페이지입니다. 하단으로 조금만 내려가면 주문자 정보와 배송지 정보가 보이는데요. 지금 배송지가 집으로 되어 있는데 저희 정석코딩 학원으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아래 배송 요청사항에 우리 모두 수고했어요 라고 작성하겠습니다. 할인 정보에 보시면은 사용 가능한 쿠폰이 3장과 보유 포인트 5,200원이 있는데요. 쿠폰 선택 버튼으로 쿠폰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신규 회원 쿠폰을 적용하고 이번엔 포인트 사용에 5,000원을 입력해 할인받아 보겠습니다. 우측에 보시면은 쿠폰 할인과 포인트 사용이 입력되어서 최종 결제 금액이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제 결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결제 수단으로 신용카드를 선택하고 이용약관 동의 3개를 체크한 뒤 결제를 진행하겠습니다. 현재 실제 결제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결제를 하는데 시간이 약간 소모가 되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시간이 끝난 후에 결제된 금액은 환불 처리를 할 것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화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문이 정상적으로 완료가 되었다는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이제 my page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상세 보기 버튼으로 주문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세 페이지에는 주문 내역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신발의 사이즈를 잘못 선택했는데요. 주문 취소를 한번 해야겠습니다. 주문 취소할 신발을 선택을 하고 취소 사유로는 옵션 변경을 하겠습니다. 내용은 사이즈 실수로 작성한 뒤 주문 취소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주문 취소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제 다시 상세로 들어가서 결제 금액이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주문을 했으니 배송이 얼마나 걸리는지 궁금해졌는데요. 고객센터에서 FAQ 페이지로 이동해서 한번 관련 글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 같이 카테고리별들로 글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궁금해하는 것은 배송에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글인 주문한 상품은 언제 받을 수 있나요? 글을 클릭해 보니 평균 배송일은 2일에서 3일이 걸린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쇼핑몰 관리자의 입장으로 주문이 들어온 상품을 처리해 보겠습니다. 관리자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관리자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렇게 페이지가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저희 관리자 페이지는 저희 SHUSHU의 모든 주문과 배송 상품에 대해 조회할 수 있는 통합 주문조회 화면인데요. 그래프로 일별 매출 현황과 상품에 대한 결제 금액을 확인할 수 있고요. 상단에 신규 주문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 화면은 관리자가 처리해야 하는 주문건들을 직관적으로 확인하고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행에 있는 주문번호 옆에 체크박스가 있는데요. 선택을 한 뒤 우측에 주문 확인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확인하지 않은 건수가 줄어들고 확인한 건수가 한 개 증가했는데 한번 보셨을까요? 또한 관리자가 주문 확인을 했기 때문에 고객 입장에서는 취소가 불가능합니다. 실제로 주문 확인 처리된 건은 상품 준비 중으로 상태가 변경이 되었고 주문 취소가 불가능한 것을 사용자 화면에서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관리자 페이지에서 발송 처리할 주문을 선택을 하고 택배사는 롯데택배, 송장 번호를 입력하겠습니다. 그 후에 발송 처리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발송 처리가 완료된 것을 확인했고요. 이제 판매관리 탭에서 배송 현황을 살펴보겠는데요. 배송 중, 배송 완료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했습니다. 배송 완료를 처리할 주문건을 선택해서 배송 완료를 처리하겠습니다. 배송 완료 건수가 한 개가 증가한 것을 보셨나요? 또한 주문 상세 번호를 클릭을 하게 되면 주문 상세 정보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데이터들을 엑셀로도 다운받을 수 있는데 우측에 엑셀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 다운로드된 엑셀의 파일명은 화면의 이름과 현재, 연, 월, 일시로 저장이 됩니다. 이번에는 주문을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사이드바의 판매관리, 주문 통합 검색을 클릭하겠는데요. 보시다시피 기간, 검색어, 주문 상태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현재 날짜 기준으로 오늘, 어제, 3일, 7일, 최대 6개월 전까지의 기록을 조회할 수 있는데요. 클릭할 때마다 날짜가 변경되는 것을 같이 확인했었고요. 저는 검색 조건으로 6개월을 클릭하고 검색어는 구매자명으로 선택을 해서 기선제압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검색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주문 상태를 필터링 하겠는데요. 전체 버튼을 클릭해서 전체 체크를 해제한 뒤에 배송 완료에 체크해서 배송 완료 건에 대해서만 검색해 보겠습니다.
네, 검색 기능이 잘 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저희는 tabulator grid를 사용해 column을 클릭하게 되면 해당 column의 기준으로 정렬이 되는데요. 주문번호를 클릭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내림차순이었는데 오름차순으로 정렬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주문 상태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 또한 정렬이 잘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저희 부팀장님을 날새게 만든 상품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카테고리는 신발, 운동화, 캔버스화를 선택을 하고 상품명은 컨버스 척 클래식이라고 입력하겠습니다. 판매가는 10만원, 매입가는 2만원으로 입력하겠습니다. 할인도 설정할 수 있는데요. 할인율은 기본 10%로 설정을 하고 특정 기간만 할인을 선택해서 15일 동안만 할인을 하겠습니다. 판매 기간은 넉넉하게 1년으로 선택을 하고 다음으로는 옵션 항목에 컬러에 블랙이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220, 230, 240으로 입력하겠습니다. 이제 목록으로 적용 버튼을 클릭을 하면 자동으로 옵션 목록이 생성이 되었는데요. 이제 240 사이즈는 잘 팔리니 옵션가로 10,000원을 더 받아보겠습니다. 각 상품별로 재고 수량은 100개씩 입력해 보겠습니다. 판매 상태가 품절에서 판매 중인 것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대표 이미지를 하나 첨부하겠습니다. 그 외에 추가 이미지는 한 장이 아니라 여러 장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플러스 버튼을 통해 늘린 뒤 이제 첨부를 해보겠습니다. 상세 설명은 간단하게 컨버스 척 클래식이라고 입력한 뒤에 제품 소재를 입력하겠습니다. 이제 브랜드와 제조사를 선택을 하겠는데요. 브랜드는 컨버스, 제조사는 컨버스 코리아, 제조국은 중국으로 선택하겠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출시일은 오늘 날짜로 선택하겠습니다. 이제 저장하기 버튼을 눌러 상품을 등록하겠습니다. 상품이 잘 등록되었다고 하는데요. 이제 상품 조회에서 등록이 제대로 되었는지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기간은 오늘로 설정한 뒤에 검색해 보겠습니다. 잠시 오류가 있었는데요.
됐어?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봤습니다. 제대로 등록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고객센터의 공지사항을 간단히 보겠습니다. 상단에는 검색 기능으로 4가지 타입으로 검색할 수 있게 구성하였고, 하단에는 기본적으로 paging 처리와 첫 페이지, 마지막 페이지 이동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맨 뒤 페이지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첫 번째 페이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번엔 공지사항에 글을 한번 수정을 하겠는데요. 쇼핑몰의 시스템 정기 유지보수 시간이 바뀌어서 해당 글의 수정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서머노트 에디터를 사용해서 내용을 작성하기 쉽게 구성을 했는데요. 이제 유지보수 시간을 3시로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변경이 되었다는 걸 더 강조하기 위해 노란색 배경 처리를 하고 내용을 저장해 보겠습니다. 저장을 한 뒤에 수정이 잘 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수정이 잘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목록으로 돌아가서 SHUSHU 주니어 엔지니어 모집글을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삭제 버튼을 통해 글이 삭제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라이브 시연을 통해 저희 SHUSHU 프로젝트의 주요 기능을 살펴보셨는데요. 저희가 구현한 기능이 더 많지만 시간 관계상 전부 다 보여드릴 수 없어서 아쉽습니다. 하지만 완성된 프로젝트 뒤에는 여러 난관과 시행착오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겪었던 어려움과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했는지에 대한 과정을 방채민 팀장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이상 라이브 시연을 맡은 황기선이었습니다.
네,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겪었던 어려움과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했는지에 대한 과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프로젝트 초기 단계에서 빠른 개발을 위해 동일한 기능의 코드를 재사용 없이 복사 붙여넣는 방식으로 진행했었습니다. 이 방식은 당시의 개발 속도를 높이는 데는 도움되었지만 이로 인해 동일한 로직의 오류 수정이나 기능 추가 시 반복된 모든 코드를 수정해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불필요한 낭비 시간이 생기게 되고 일관성 없는 코드로 이어져 가독성과 유지보수성이 하락했습니다. 저희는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2차 개발 도중 프로젝트 개발을 잠시 중단하고 코드의 모듈화와 공통화에 집중하였습니다. 그 후 개발을 다시 진행하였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몇 가지 케이스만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JavaScript namespace 모듈화, interceptor 패턴 적용과 util 클래스, 그리고 Tiles framework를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MySQL 함수를 활용하였는데요. SQL 함수를 사용하게 되면 성능은 떨어지지만 유지보수와 빠른 개발을 위해 사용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ViewPath로 URL 및 view 정보를 공통으로 관리해 경로나 view 변경 시 해당 클래스만 수정하면 되도록 변경 포인트를 최소화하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저희가 겪었던 일정 관리의 문제와 그에 대한 해결책을 공유하겠습니다. 저희는 1차 개발 초기부터 예상한 일정이 지체되었고 핵심 기능 개발에 필요한 시간이 부족하게 되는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원인으로는 프로젝트 시작 단계에서 설정한 일정이 비현실적이었고 작업의 우선순위가 정해지지 않아 중요한 기능 개발에 필요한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또한 팀원들 간의 작업 상황 공유가 원활하지 않아 개발 진행 상황, 작업 진척도가 파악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WBS를 재정비하였고 Notion Kanban board를 활용하여 팀원들의 작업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각자의 진도를 맞추며 일정을 조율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우선순위 보드를 활용하였는데요. 아까 보셨던 Notion Kanban board 내부에 task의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는 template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제한된 일정 내에 생산성 있게 개발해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 저희는 아이젠하워 매트릭스를 변형해 핵심 기능인지 그리고 빠르게 개발할 수 있는지를 판단해 우선순위를 결정하고 우선순위에 따라 작업을 순차적으로 진행하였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팀은 매일 오후 5시 30분에 daily scrum을 진행하였는데요. 이때 시간이 길어지지 않도록 정확히 30분, 즉 6시까지만 하기로 시간을 정해 진행하였습니다. 이 시간에는 모든 팀원이 오늘의 작업 진행 상황과 내일의 계획을 공유하여 프로젝트의 진척도를 파악하였습니다. 이렇게 체계적인 일정 관리를 통해 일정 지연 문제를 해결하였고 효율적이고 생산적인 방향으로 작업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팀은 2차 개발까지 열심히 작업을 진행하였지만 원래 계획에 포함되었던 일부 기능들을 아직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개선하기 위해 앞으로 저희의 발전 방향, 즉 3차 개발 방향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여러 기능을 개발할 예정인데요. 특히 message queue를 이용한 알림 기능과 AWS의 배포, Spring Batch와 캐시를 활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 발표 종료 후 저희 팀은 8월 16일부터 9월 15일까지 한 달간 3차 개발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앞으로 이어질 심화 수업을 통해 SQL 튜닝, 웹 최적화, 보안 등의 주제를 학습해 더 업그레이드된 개발 실력으로 기존 코드를 refactoring할 예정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69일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밤낮 없이 고생하면서 프로젝트를 완성한 저희 팀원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소개할 사람은 전데요. 주문 파트를 맡아서 개발한 팀장 방채민입니다. 다음으로 저희 팀의 부팀장님이시자 상품 파트를 개발해주신 이서윤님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 팀의 정체성인 공지사항과 FAQ, 리뷰를 담당해주신 한기선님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1대1 문의를 개발해주신 김수철님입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기선제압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